그래서 오늘은 왜 이렇게 밀렸는지, 이번 주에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하루하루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부분은 저는 꼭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허브리핑 안에 시장의 방향성이 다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약간 문제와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생각하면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의 한상욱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에이치엘비이고요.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에이치엘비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작을 하기 전에 하단 배너 보시면 저희가 체험도 그렇고 리포트도 그렇고 상당히 많은 혜택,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 주신 분들한테 혜택 많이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친구 추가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외국인들이 허브경제TV 영상 보나? <laughs> 장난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다들 조금 그렇게 긍정적이게 <laughs> 생각은 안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또 예능을 다큐로 받아들이게 되면 안 됩니다. 아셨죠? 네. 그리고 오늘 에이치엘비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에이치엘비가 올라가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시장의 관점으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떤 분들이 진짜 이거 에이치엘비 좀 빠지니까 어떤 분들이 썩 빠진 에이치엘비, 이 대표님 에이치엘비 적자폭은 괜찮을까요? 에이치엘비 상장 폐지 가능성은 없나요? 댓글이 실제로 다 달려 있습니다. 제가 이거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말 같지도 않은, 죄송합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제가 뭐 긍정적인 해주죠. 네. 적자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에이치엘비가 언제 실적 따라갑니까? 실적 때문에 빠졌나요? 시장이 빠져서 빠진 거지. 어저께 안 빠진 종목이 있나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주 빼고요. 네? 전쟁 난다 하는데 지수가 마이너스 3% 이상 빠진다. 안 빠진 종목 있나요? 없어요. 다 빠졌어요. 썩 빠진 엘비? 그러면 영상 보시면 안 되시죠. 아니면 에이치엘비를 들고 계시면 안 되시죠. 내가 투자하는 기업에 확신이 없다라고 하면 내가 그 종목을 보유 포트폴리오에 보유를 하고 있는 이유가 있나요? 저는 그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떤 기업이나 어떤 종목이나 매수를 했을 때 이 기업을 매수할 이유와 근거가 없었을 때는 저는 그게 수익이든 손실이든 상관없이 보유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썩 빠진 엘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보유 포트폴리오에 있으시면 안 되시죠. 그렇지 않나요? 상장 폐지, 에이치엘비 상장 폐지 가능성은 없나요? 네, 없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에이치엘비로 수익을 보면 장땡이라고 생각을 해요. 수익을 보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쵸? 네? 수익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의 관점으로 대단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33,800원 아래에서 음봉 종가 분할 매수의 관점이었어요. 벌써 어저께도 그렇고 매수할 수 있는 관점이 유지가 됐어요. 왜냐하면 저는 관점을 여태까지 한 번도 바꿔본 적이 없으니까.
네? 물량을 채울 수 있는 기회였다라는 거예요. 그죠? 왜 에이치엘비는 시장의 관점에서 시장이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여러분들 제가 98년도, 01년도, 08년도, 11년도 그리고 코로나 사태 있었던 20년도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이러한 지정학적 리스크와 질병 이슈와 뭔가의 금융 시스템을 붕괴시킨 다음에 반등이 나왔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충격은 커도 반등은 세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금리 인상의 사이클에서는 시장이 올라간다 내려간다? 올라갑니다. 금리 인상 사이클이 끝나고 나서 내려가죠. 예. 그럼 시장은 관점으로 봤었을 때 박스 전고점 돌파를 해주진 못해도 최소 박스권 아니면 올라간다라는 관점이 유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해소되고 나서 지금 시장이 올라갔어요, 내려갔어요? 올라갔죠. 그러면 코스닥 시장을 볼 때 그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는 섹터는 제가 뭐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바이오, 그 다음에 뭐 있어요? 게임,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2차전지 있지 않습니까? 세 개 섹터밖에 없어요. 그럼 그동안 바이오 죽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시장을 주도해준 섹터가 뭡니까? 바이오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대한민국 코스닥 지수가 올라간 거예요. 게임 쪽도 셌지만 대부분 보시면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코스닥 150 안에 들어가는 종목군들 대부분 다 좋은 모습 보여줬어요. 바이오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예. 이게 뭐 치료제였기 때문에 올라갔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여러분. 치료제 아니어도 이제 다른 개별 바이오 모멘텀 나와주면서 바이오 섹터가 올라가줄 수밖에 없어요. 특히 시총 큰 애들은. 그러면 종목으로 봤었을 때 에이치엘비가 그 지수의 추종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지금 지수의 추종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고 있잖아요. 네. 지수가 올라가니까 에이치엘비 훨씬 더 강한 폭으로 반등을 해줬어요. 그리고 일정 가격 value 아래에서 지수가 올라가줄 때 예민하게 반응을 해주는 이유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가격 value 구간 자체가 상대적으로 저평가 구간이 있기 때문에 메이저들이 적극적으로 매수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지금과 같은 상승 흐름은 나와주는 건 당연지사라는 겁니다. 지수가 반등이 나와줄 때. 오늘은 지수가 올라갔으니까 올라갔다? 그럼 어저께도 지수 빠졌으니까 빠진 거예요. 동일한 관점이에요. 하지만 빠진 수치 대비 올라간 수치가 훨씬 더 크잖아요. 더 강하잖아요. 지수 대비 더 강하잖아요. 이런 관점을 머릿속에 인지를 시켜놔야 된다라는 겁니다. 종목의 호재요. 아유, 백날 찾아도요, 여러분. 결국 이 시장의 큰 플로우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결국 이 큰 플로우 안에 시장을 추종해 줄 수 있어야 되고 섹터를 추종해 줄 수 있어야지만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매매할 때 성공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외인 세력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 그죠? 외국인들이 움직여주니까 주가 올라갑니까? 내려갑니까? 올라가죠. 물론 당연히 뭐 주포들과 분명히 뭔가 관계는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뇌피셜이기 때문에 확정지어서 말씀드릴 부분도 아니고 제가 말을 해서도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외국인 세력주는 이 정도의 지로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일정 모멘텀 다 남아있는데 죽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절대.
예, 절대 죽이지 않는다라는 거. 제가 여기선 사야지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그 정도의 좋은 value 구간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 힘내시고요. 나중 가서 고가 돼가지고 6만원, 뭐 5만원, 6만원, 7만원 이때 가격 value 구간 올라가서 10만원, 20만원 간다 이런 소리만 안 하면 됩니다. 예? 이런 소리만 안 하고 과감하게 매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때는. 네? 제 관점을 보셨죠? 의미 있는 가격에서는 분할 매수해야 되는 거고, 고가 올라갔었을 때는 제가 이거 재료 소멸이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재료 매매 하시는 분들 다 매도하시라고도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재료 매매 하시는 분들 다 매도가 됐었어야 됐어요. 고가에서는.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어떻다? 내가 재료 매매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그 세력주 매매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매수의 구간이다. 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뭔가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저희 허브경제TV 또 홈페이지도 한 번씩 좀 와주세요. 말씀드린 대로 여러가지 서두에 말씀드린 카카오톡 친구 추가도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가 2월 이벤트 마감이 월요일입니다. 완전히 마감합니다. 완전히 마감하고 이 정도의 혜택을 챙겨드린 이벤트는 없었죠. 여태까지 2월이 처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혜택 받아가시고 꼭 올라가는 시장에서 허브경제TV와 성공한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